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18일과 20일 이 이틀에 걸쳐서 진행되었던 이른바 이재명 대장동 게이트 이 경기도 국감 모두 잘 보셨죠? 저도 18일 날 첫 번째 국감을 하루 동안 지켜보고 나서 바로 논평을 진행하려다가 아니야, 그래도 좀 참자. 하루만 보고 하는 건 도리가 아니지. 20일 날 국감까지 마저 다 보고 논평하자고 맘먹고 어제 그러니까 20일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막 논평을 메모하는 도중에도 또 육속 새로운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는데 그 가운데 하나가 이른바 윤석열 후보의 전두환 옹호 논란이 있었고, 그리고 또 20일 국감 당일날에 홍준표 후보가 자신이 페이스북에 자신이 대통령이 되면 이재명뿐만 아니라 윤석열까지도 모두 포함하여 두 사람이 함께 감옥 갈 수도 있다는, 그런데 이런 건 아무리 후보 간 경선이라고 해도 좀 너무 나간 발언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만은, 하여튼 이 2, 3일 어간에 논평하고 싶은 내용들이 한데 꽉 모여서 쏟아져 나왔군요. 그래서 제가 오늘 논평은 이 서너 가지의 내용을 한데 집중해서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감에 대해서 한마디 해보죠. 이번 국감은 한마디로 하면, 그러니까 여기에 적용할 수 있는 재미있는 우리말 속담이 아주 많은데 그냥 한두 개만 먼저 인용해 보겠습니다. 하나는 고양이 앞에 쥐, 그리고 다른 하나는 도적이 도적이어야 한다. 이렇게 두 가지를 제가 가장 먼저 머릿속에 떠올렸습니다. 먼저 고양이 앞에 쥐, 이 속담이 무슨 뜻입니까? 아주 간단하죠. 무서운 사람 앞에서 설설 긴다는 뜻이잖아요. 도리대로라면, 그러니까 정상적인 이치대로라면 도적이 경찰 앞에서 설설 기어야 하고 쥐가 고양이 앞에서 벌벌 떨어야 하는 것이 상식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번 국감에서는 그런 상식이 다 뒤틀려버린 것입니다. 상식 자체가 정반대로 완전히 거꾸로 돌아가 버린 것 아닙니까? 온 세상 사람들이 모두 국감을 받게 된 이재명이 쥐이고 국감을 하는 국힘당의 의원들이야말로 고양이가 될 줄 알았는데 현실은 그게 아니잖아요. 도적인 이재명이 고양이가 되어버리고 이재명을 국감하겠다고 나선 국힘당의 국회의원들이 쥐가 되어버린 꼴이잖아요. 아니 어떻게 쥐가 고양이 앞에서 껄껄 소리까지 내가면서 웃을 수가 있습니까? 그것도 쥐는 한 마리고 고양이는 여러 마리인데 말입니다. 그러니 누가 그 쥐를 쥐라고 보겠습니까? 주객이 전도된 거잖아요. 쥐가 고양이가 되어버리고 고양이가 거꾸로 쥐가 되어버린 것이 아니고 뭡니까?
자, 그 이재명의 웃음 앞에서 그런데 여러분들은 솔직히 그 웃음소리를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물론 이재명 본인은 너무 어처구니 없어서 웃었다고 변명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건 어처구니 없을 때 웃는 그런 스타일의 웃음이 아닙니다. 정말 어처구니 없을 때, 억이 꽉 막혔을 때 웃음은 그렇게 껄껄껄 또는 낄낄낄 하고 웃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믿겹지 않으면 다시 한번 그 웃음이 나오는 방송을 찾아서 싫더라도 들어보십시오. 그리고 이재명을 지지하고 계신 진보좌파 쪽의 시청자들께도 함께 드리는 권고 말씀입니다. 그 웃음의 스타일은 지극히나 과장되고 어색하고 나아가서는 상대에 대한, 그러니까 국힘당 쪽의 국회의원들에 대한 그 조소와 풍자와 경멸 그 이상도 이하도 절대 아닙니다. 정말 그런 웃음이 낄낄거리고 나올 때 사후 약방문이긴 합니다마는 조경태 의원이 그랬는가요? 자기라면 노무현처럼 명패라도 집어던졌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것까지는 기대하지 못하더라도 최소한 그 순간만큼은 위원장을 향하여 크게 항의하고 또 그 웃음의 장본인 이재명을 향하여 호되게 꾸짖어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도 왜 그렇게 하지 못합니까? 그 김용판이라는 이른바 경찰청장 출신이라는 국회의원이 증거라고 들고 나왔던 그 사진이 그렇게나 허술한 엉터리 사진일 줄을 누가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재명으로부터 그런 조소와 경멸을 받게 되는 것이 아니고 뭡니까? 자, 그런데 그건 그렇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감장에서 이재명이 그냥 한두 차례도 아니고 다시 또 20일 날에도 역시 낄낄거리고 웃어댔던 그 웃음은 굉장하게 상스럽지 못하고 불성실합니다. 이건 국힘당 국회의원들에 대한 그 경멸이나 조소를 넘어서 국회 자체를 모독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그리고 이건 절대적으로 국민들에 대한 모독입니다. 정말 오죽했으면 제가 알기로는 정말 초만해서 함부로 남을 욕해본 적이 없는 안철수 대표까지도 이재명을 가리켜 거의 원색적으로 조커도 능가한다고 비난했겠습니까? 다른 누구도 아닌 정말 대한민국에서 가장 성실하시고 가장 학식이 높으시고 또 가장 예의범절에 바르신 안철수 대표까지도 이재명의 그 소름 돋는 웃음을 두고 불안한 내면과 더불어 어딘지 광기까지 어린 그런 궤변이라고 비판하고 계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면 이재명 후보는 굉장히 위험해지신 것입니다. 저는 대다수의 국민들이, 그리고 보다는 지식인들이, 그리고 양지가 있는 이 나라의 지성들 모두 안철수 대표님의 이 평가에 대하여 공감하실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때문에 이번 국감에서 이재명 후보는 굉장하게 큰 실수를 하신 것입니다. 저는 이렇게 평가합니다. 이재명은 스스로 악마가 되었다. 아니, 악마를 자초했다. 다시 말씀드리자면 원래는 사랑스러운 도적에서 스스로 악마로 변신했다. 또는 사악한 악마로 업그레이드했다. 이렇게 말입니다.
그리고 이번 국감에서 보여줬던 국힘당의 국회의원들에게도 평가를 내린다면 한마디로 도적을 잡으려다가 거꾸로 도적으로 몰렸다. 또는 혹 때리려다가 혹을 붙인 꼴? 아무튼 그 20일 마지막 국감날에는 더불어민주당의 그 진성준 의원과 이재명이 서로 대담이라도 하듯이 맞장구 쳐가면서 대장동 게이트의 모든 잘못을 거의 모조리 다 국힘당 쪽에다 덮어씌울 때, 와, 솔직히 그 꼴을 보면서 저는 이재명과 진성준이 미운 것이 아니라 너무나도 맥을 못 추는 이 국힘당의 국회의원들 때문에 한숨이 멎지를 않더군요. 세상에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이건 도적을 잡으러 왔다가 거꾸로 도적으로 몰린 거잖아요. 하긴 뭐 몰려도 싸죠. 현재까지로는 50억을 받아먹은 도적이 먼저 국힘당 쪽에서 나왔으니 말입니다. 정말 묻고 싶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 어쩌다가 국힘당이 지금 이 꼴 이 모양이 되고 말았습니까? 저는 그 가장 큰 원인이 바로 김종인과 이준석에게 있다고 봅니다. 즉 김종인이 비상대책위원장을 맡으면서부터 국힘당은 이미 대한민국 정통 보수파 정당으로서의 그 정체성 및 야당으로서의 그 야성을 잃어버리기 시작했으며 나아가 이념적으로도 아주 모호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곧 이어 이준석이 당대표가 된 이후로부터 이자는 아주 공개적으로 대놓고 자기가 왜 정부 여당과 싸워야 하느냐고 이런 식으로 발언하지 않고 어쨌습니까? 지금 보십시오. 겨우 고작 하고 있다는 것이 여기저기로 돌아다니면서 도보유시라는 것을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싸우고 있는 것이 맞는가요? 이거야말로 관종이잖아요. 국힘당이야 죽건 살건 어찌되건 상관없이 지금부터 벌써 자기 개인 선거를 하고 다니는 것이 아니고 뭡니까? 속담에 둘째 며느리를 삼아보아야 맏며느리 착한 줄 안다고 했던 것처럼 요즘은 정말 보수파 국민들에게는 자기 생명까지 던져가면서 단식으로 드루킹 특검을 받아냈던 김성태 전 원내대표가 정말 그립군요. 그리고 또 정부 여당과 가장 잘 싸우셨던 나경원 전 원내대표가 그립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논평의 세 번째 내용은 어제와 오늘 사이에 언론들이 모두 한결같이 윤석열 후보가 전두환을 옹호했다는 식으로 기사를 뽑고 있는 데 대한 저희 생각 내지 견해입니다. 윤석열 후보가 전두환이 독재를 한 것 말고는 정치를 꽤 잘했다는 이 발언의 평지풍파는 한마디로 하면 언론이 억지로 만들어낸 것이 분명합니다. 대한민국의 국민들이라면 이건 다 아는 사실이잖아요. 경제는 당신이 대통령이야. 전두환의 이 말 얼마나 유명합니까? 경제는 경제를 아는 사람에게 맡기고 또 그냥 맡기는 것이 아니라 아주 정권을 위임하잖아요. 그리고 또 뒷심이 되어서 아주 든든하게 지켜까지 줍니다.
이를테면 그 전두환과 함께 거사를 했던 허화평이나 허삼수 같은 사람들이 누굽니까? 보안사 시절부터 전두환을 모셔왔던 전두환의 신복 중에 최측근 신복들인데도 이 두 사람이 경제와 관련하여 그 김재익 경제수석에게 압력을 행사하려 하자 전두환은 그 김재익의 편을 듭니다. 후에 이 두 사람은 모두 청와대에서 쫓겨나지 않고 어쨌습니까? 이런 실례에서도 알 수 있듯이 대통령에게는 인사가 굉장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인사가 바로 만사라고 하잖아요. 대통령이 모든 분야의 전문가일 필요는 없죠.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인사를 잘하는 것이고 그 인사 뒤에 가서는 적재적소에 배치한 전문가들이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뒤를 받쳐주고 지켜주는 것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인사를 잘못하면 모든 게 끝장입니다. 이를테면 바로 황교안 전 대표 21대 총선에서 김형오라는 이 공천관리위원장 인사를 잘못했기 때문에 그게 결국 이 총선의 폭망의 원인이 된 거잖아요. 그리고 또 사퇴를 하면서도 비대위원장으로 김종민을 끌어들였던 것, 어디 그뿐입니까? 통합이라는 명분하에서 유승민의 무리들을 모조리 끌어들여서 요직에 앉혔던 것, 이런 것들도 다 따져놓고 보면 모두 인사를 잘못한 것이 아니고 뭡니까? 그래서 지금 보십시오. 그때 끌어들였던 유승민 무리한테 결국은 이 당을 다 가져다 바친 꼴이 되었고 이준석 같은 자한테까지도 다 징계까지 운운당하고 있으니 이게 지금 무슨 꼴이란 말입니까? 자, 오늘 논평의 마지막 내용입니다. 요즘 계속 지켜보고 있지만 홍준표 후보는 최재형 전 감사원장이 캠프에 합류하면서 이상하게 클린이란 단어를 자주 사용합니다. 깨끗한 후보, 자신이 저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후보에게 비해서는 훨씬 더 깨끗한 후보라는 그 주장이시잖아요. 좋아요. 저쪽은 도적에다가 쌍욕설에다가 또 배우와의 스캔에다가 그것도 모자라서 최근에는 또 대장동 게이트까지 더 덮여들어서 한마디로 더럽고도 지저분한 후보라는 그 홍준표 후보 쪽의 이 주장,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는 것도 또한 사실이긴 합니다만은, 그런데 일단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당내 경선에서 가장 유력한 경쟁자인 윤석열부터 제치고 최종 후보로 확정되지 않으면 안 되니까 이재명에게다가 윤석열까지 한데 같이 묶어서 더러운 후보라고 몰아붙이는 것은 이건 진짜 어폐가 있죠. 아니, 나가도 너무나 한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신만 혼자 깨끗한 후보고 이재명과 윤석열은 다 더러운 후보라는 거잖아요. 그 18일 날 홍 후보의 페이스북에 올라왔던 걸 보니까 그 18일이면 바로 이재명 국감 첫날이잖아요. 하필이면 이날을 택해서 이재명을 공격해도 모자랄 판에 윤석열 후보를 아주 범죄자로 기정사실화하여 이재명과 함께 묶어서 매도하고 있는 거잖아요. 만약 당내 경선에서 윤석열이 대선 후보로 확정되면 이건 여당의 이재명이라는 범죄자와 야당의 윤석열이라는, 즉 자기 당의 범죄자끼리 붙는 대선이란 겁니다. 아무리 대선이라도 이건 그냥 네거티브 정도가 아니라, 그리고 막말이라도 이런 막말은 없습니다. 한마디로 이건 막말이 아니라 망발입니다.
진짜 범죄자로 논할 것 같으면 최소한 1심이나 아니면 2심 정도에서 유죄로 판결이 나온 자에 대해서 그들이 비록 대법원의 최종 판결을 앞두고 있다 할지라도 최소한 그 앞에 1, 2심에서 판사가 죄가 있다고 판결했기 때문에 범죄라고 붙일 수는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재명이나 윤석열 두 분 후보가 지금 무슨 죄로 해서, 그러니까 잔뜩 불거져 나온 의혹들이 정식 입건되어서 검찰이 판사한테 구형을 한 바라도 있습니까? 아니면 더 나아가 판사가 1심 또는 2심에서 유죄로 판결한 바라도 있는가요? 만약 이렇게 논할 것 같으면 그 성완종한테 뇌물을 받아먹었다는 의혹 때문에 진짜로 입건되어서 법원에까지 가서 그것도 1, 2심에서 모두 유죄로 판결까지 받은 상태에서 당대표직도 하고 또 대선에서도 출마했던 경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구경 누굽니까? 윤석열이나 이재명은 아니잖아요. 바로 홍준표 후보 당신 자신이잖아요. 때문에 모름지기 상대방한테 아무 막말이나 또는 막말을 부리실 때 자기 자신은 여기에 해당하지 않을까 하고 최소한 한 번쯤은 되돌아봐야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죽했으면 그 4차 토론 때였던가요? 홍준표 후보 쪽에서 먼저 한국 대선이 그 오징어 게임처럼 돼가고 있다는 그 외신 보도를 인용하니 윤석열이 거기에 대고 어떻게 응대했습니까? 당신도 여기에 함께 해당하지 않느냐고 받아치지 않고 어쨌습니까? 윤석열 후보가 감히 이렇게 받아칠 때는 왜 윤석열 후보라고 바보가 아닌 이상, 더구나 검찰총장까지 하셨던 분인데 홍준표 후보가 성완종 리스트로 대법원까지 갔다 온 일을 떠올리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아주 까발리지 않고 그냥 이 정도로 당신도 여기에 해당할 텐데 하고 슬쩍 암시만 준 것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이건 뭘 설명합니까? 최소한 윤석열 후보 쪽에서는 감히 넘어서는 안 될 레드라인을 지키고 있다는 것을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홍 후보님께도 다시 한번 권고 말씀드립니다. 이놈의 도덕성 함부로 입에 올리지 마십시오. 나는 깨끗하고 너는 더럽다는 이런 말 함부로 내뱉지 마십시오. 정말 만에 하나라도 홍 후보께서 당내 경선에서 이기고 본선으로 나갔다고 칩시다. 그래서 이재명과 맞붙었을 때에도 나는 깨끗한 후보고 너는 더러운 후보, 즉 범죄자라는 프레임으로 공격하다가는 아마 거꾸로 홍 후보님께서야말로 더 크게 당하게 되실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제가 100% 단언하건대 성완종 리스트 반드시 다시 불거져 나옵니다. 또한 이재명과 홍준표는 양쪽 모두 똑같이 1, 2심에서 유죄를 받고 대법원까지 올라갔다가 가까스로 살아나온 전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현재 저쪽은, 그러니까 이재명 쪽은 그 권순일이라는 자의 사후 수뢰죄가 현재 의혹으로 제기되어 있는 반면에 홍 후보 쪽에 대한 저쪽 이재명 쪽의 공격 포인트 또한 대법원의 판결과는 상관없이 홍 후보가 100% 성완종으로부터 뇌물을 받아먹었다는 그런 확실한 증거를 어디서 구해가지고 반드시 들고 나올 것입니다. 그 증거가 어떤 증거인지는 제가 여기서 따로 더 중복할 것도 없이 누구보다도 홍준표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저희 말뜻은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를 논하라 치면 홍준표 후보는 결코 윤석열 후보를 향하여 너는 이재명과 같은 피상파장이라고 몰아붙일 상황이 결코 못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논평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명 이재명 대장동 게이트라고 불린 이번 경기도 국감에서 이재명 후보는 도적을 잡으러 온 국힘당의 국회의원들을 거꾸로 도적으로 몰아붙이는데 일정 정도 성공했다고 볼 수는 있지만 사실상은 아주 큰 것을 잃었습니다. 제가 평소 논평에서 이재명 후보를 도적으로 표현하곤 했지만 그 전제는 항상 밑바닥 인생, 가난한 자들을 상징하는 그런 도적이었는데 그 도적이 지금은 조커와 같은 악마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정말 그 상스럽지 못한 그 낄낄거리는 웃음을 통하여 스스로 사랑스러운 도적에서 사악한 악마로 업그레이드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줄도 모르고 무슨 놈의 태산명동 서일필 같은 그런 이상한 소리를 하고 계십니까? 여기에 대고 윤석열 후보 쪽에서 다산 정약용의 시 인호행을 인용했던 것은 참으로 윤석열 후보가 그동안 대선 후보로서 해왔던 모든 발언들 가운데서 정말 최고 중에 최고였습니다. 쥐뿐만 아니라 쥐에게서 뇌물을 받아먹은 고양이들까지도 모조리 용서하지 않고 모조리 다 법에 의해 처단하겠다는 검찰총장 출신의 대선 후보로서 정말 이보다도 더 좋은 슬로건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윤석열 후보님께도 권고 말씀드립니다. 다산 정약용의 인호행, 바로 이 시를 가지고 대선 슬로건을 만드십시오. 쥐도 고양이도 물은 뇌물 받아먹은 자는 모조리 다 처단한다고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하겠습니다. 홍준표 후보께서 들고 나온 그 더러운 후보와 깨끗한 후보, 즉 클린 대 더티 이 슬로건을 감히 입에 올릴 수 있는 진짜 주인은 따로 있다는 것을 아마 대한민국의 국민들이라면 모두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제가 오늘만큼은 이분의 이름을 여기서 따로 다시 밝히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잘 아시죠? 대한민국에서 학식은 더 말할 것도 없고 자기 재산까지도 이미 절반을 사회에 바친 정치인으로서 누구보다도 가장 앞장에서 노블리제 오블리주를 실천하신 분, 이분에 대해서는 이분께서 조만간에 곧 대선 출마를 하실 것이므로 제가 그때 가서 다시 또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